박정희 대통령은 12월 17일 오후 3시 한일 양국 국회가 비준한 한일조약과 재협정 비준서에 서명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정일권 국무총리, 이동원 외무부 장관, 차균희 농림부 장관, 그리고 김동조 주일대사가 있었는데 14년이란 긴 세월을 두고 상당한 진통을 겪지 않을 수 없었던 한일회담은 이제 그 매듭을 지었습니다. 1965년 12월 18일 오전 10시 30분 중앙청 회의실에서는 한일회담의 마지막 매듭을 짓는 한일조약과 재협정 비준서의 교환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나라 이동원 외무부 장관과 차균희 농림부 장관 그리고 김동조 한일회담 수석대표와 전권대표단이 참석했고, 일본에서는 씨나 외상, 사카다 농상, 다카스키 한일회담 수석대표와 일본 전권대표단이 참석했으며, 또한 정일권 국무총리를 비롯한 전 각료와 수많은 내외 기자들이 입회한 가운데 비준서는 한일 두 나라 전권대표에 의해 정식으로 교환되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와 일본은 같은 주권국가로서 호혜평등의 원칙 아래 국교 정상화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으며, 광복 후 새 정권을 통해 계속 교섭을 진행해온 지 14년 만에 두 나라 사이의 모든 비정상적인 관계는 종지부를 찍게 된 것입니다. 역사적인 한일조약과 재협정 비준서 교환의 즈음에서 이날 오전 박정희 대통령은 담화를 발표하고 한일 양국은 새로운 아시아의 역사를 창조하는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다고 말했으며, 한국 국민은 자유세계의 대의와 아시아 반공태세의 정비를 위해 말란을 물리치고 이를 받아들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특히 한일 양국 간의 진정한 국교 정상화의 관건은 일본 정부와 국민의 우호에 찬 선린의식에 입각한 상호협력체제와 반공태세의 강화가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박 대통령은 재일교포들에게 이제부터 본국 정부는 여러분들의 안전과 자유에 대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노력해서 가능한 최대한의 생활을 보장할 것이며, 아울러 일시적 과오로 조련계에 가담한 교포들의 전과를 불문에 붙이고 정부는 최대한으로 이들을 따뜻이 맞이해서 같은 핏줄을 탄 동포로서 보호할 것이고, 일본 하늘 아래 동포들이 다시는 분열 상극하는 일이 없이 따뜻한 동포의 유대 속에서 서로 화목하고 친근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생활할 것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박 대통령은 국민 여러분에게 이 새로운 민족사는 밖으로 호혜평등의 위치에서 가슴을 펴고 세계 무대에 진출해서 민족의 영광을 차지하고 안으로는 우리의 지상과제인 조국 근대화 작업을 하루속히 성취함으로써 자립과 번영을 누리는 통일된 복지국가를 건설하는 것이어야 하며 우리는 발전하는 민족으로서 긍지와 자신과 용기를 가지고 내일의 영광을 위해 일치단결 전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의정서 교환이 있은 다음 샴페인 건배로서 비준서 교환의 역사적인 막을 내렸습니다. 이날 오후 3시 정일권 국무총리를 비롯한 전 국무위원은 공동내외 기자회견을 갖고 한일협정 비준서 교환에 따른 정부 시책과 당면 문제에 대해 소신을 밝혔는데 독도는 엄연히 대한민국의 영토임을 거듭 다짐했습니다. 또한 정 총리는 일본이 독도 주변에 전관 수역을 선포할 경우 국제법과 국내법에 따라 의법 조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일 양국 외상은 18일 오후 3시 30분 중앙청 제1회의실에서 새로운 한일 무역협정에 가조인한 한편 현존 재전협정의 종료에 관한 서한을 교환하고 나흘 동안에 걸친 제2차 무역회담을 마쳤습니다. 또한 민간어선의 조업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한 한일 민간어업협정이 12월 17일 우리나라 김재식 대표와 일본 나카베 대표에 의해서 정식 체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대통령 고시 제1호로 독도를 포함한 연안 기선에서 12해리까지를 어업수역으로 선포했습니다.